안녕하십니까. 다음부동산 대표 조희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본오동 상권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오동 상권은 상록수 역세권 상권, 먹자골목 상권, 웰빙 사우나 부근 상권, 우성사거리 부근 상권, 본오중학교 부근 상권, 갤럭시 시장 부근 및 베스트한의원 부근 상권으로 크게 나누어집니다. 본오동 상권은 고잔 신도시 상권이 형성되기 전까지 점포마다 자리가 없어서 손님을 받지 못할 정도로 장사가 전부 잘 되었습니다. 그런데 고잔 신도시 상권이 형성되어 상권이 분리되면서 본오동 상권은 많은 변화가 일어나서 상권의 축소가 많이 진행되었습니다. 이 상권은 바둑판식 도로가 잘 발달되어서 도로마다 많은 점포들이 입점해 있어 창업 시 업종 및 입지 선택이 중요해졌습니다. 이 상권은 본오동, 사동, 일동 등 배후 세대가 약 8만 세대로 규모가 커져 있습니다. 이 상권의 3년간 상가 유지비율은 약 40에서 50% 이상입니다. 상록수 역세권은 이전에 히트 나이트클럽 주변으로 영업이 성업할 때 상권이 잘 형성되었으나 나이트클럽이 몇 번 바뀌고 고잔 신도시 상권이 형성되면서 이 상권은 지역 상권으로 변하고 장사가 잘 되고 있습니다. 세화병원 부근은 오랫동안 유지하는 맛집이 있으나 입맛의 변화 및 유동인구 감소로 전반적으로 몇몇 점포만 잘 유지되고 대부분은 현상 유지만 하고 있습니다. 본오동 먹자골목 상권은 안산 최고의 상권에서 고잔 신도시 상권이 형성되면서부터 상록구 지역 상권으로 변모되고 변화의 변화를 거쳐 지역 상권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채용신 공원 주변 상권은 임대료 및 권리금이 비싸고 점포수가 적어 입점하면 장기간 유지하는 점포가 많이 있습니다. 진로마트 주변 상권은 채용신 공원 주변 상권보다 덜 활성화되어 있으나 권리금이 저렴해서 프랜차이즈 가맹점이 입점되어 제대로 운영을 잘하는 점포가 많이 있습니다. 우성사거리 부근 상권은 먹자골목 상권의 배후 상권으로 장사가 잘 되는 시절이 있었으나 현재는 먹자골목 및 웰빙 사우나 부근 상권의 영향을 받아서 상권이 점차 축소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웰빙 사우나 부근 상권입니다. 주택가가 밀집되어 있고 반월 및 시화공단의 근무자가 많아서 이 상권은 비교적 먹세가 세고 유동인구가 많아서 오랫동안 장사를 잘하는 가게가 많이 있습니다. 이 상권은 먹자골목 상권과 비교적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어 독립적인 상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본오중 부근 상권은 점포들이 많이 모여 있으나 특색 있는 메뉴를 선정한 몇몇 점포를 제외하고는 점포의 교체 주기가 빈번한 편입니다. 갤럭시 시장 부근 및 베스트한의원 부근 상권은 도로변 주택가 상권으로 업종 및 입지 선정 시 신중하게 고려해서 진행해야 할 상권입니다. 주변 세대수는 어느 정도 있으나 상권이 집중화되어 있지 않아 개별적인 구분 상권으로 형성되어 있어 메뉴 선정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본오동 상권은 종합해보면 배후 세대가 많아 업종 및 입지 선정을 잘해서 창업을 한다면 도전해볼 만한 상권입니다. 이상으로 본오동 상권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